대북전단 살포로 남북 사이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한 탈북민 단체가 밤사이 대북전단을 또다시 살포했습니다. 강원도 홍천에서 살포된 풍선과 현수막 일부가 발견됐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대북 전단 및 물품 등의 살포 행위를 철저히 단속하고 위반 시 법에 따라 엄정히 대응할.
어디지 집이? 여기.
안녕하세요.
이거 위반하지 말거든요.
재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안전과 재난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안에다가 됐습니까? 여기 두고 가겠습니다.
올라가셔요.
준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올 거예요. 지금 오는데.
위험물 취급 인가증을 가지고.
지금 제가 전화를
네. 제 법적 검토 다 끝났어요. 근데
작은 거지만 네, 그래서 라고 이제 보완하면 또 이제
그죠. 임시 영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희들이 위험구역 설정입니다. 위험구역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발생할 위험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41조 규정에 의거 위험구역 설정 2020년 6월 17일에서 위험구역 내 행위금지사항, 위험구역 내 대북전단 살포 관계자의 출입을 통제. 그래서 휴대시 운반 기준이 위반된 경우 이거는 자격하고 관련이 없지 않습니까? 운반하면 됩니다. 저희들은 관련 법에 의해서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예, 실천하겠습니다.
오늘 이민복 씨에게 행정명령 통지문을 전달해 주려 했는데 외출 중이셔서 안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통지문을 전달했고 이게 시작입니다. 이제 포천을 비롯한 접경 지역에 어떠한 전단 살포 행위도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공권력을 동원해서 원천 봉쇄하겠습니다. 이민복 씨가 소유하고 있는 7개 가스통에 대해서 계고장을 붙였습니다. 이제 곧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 의해서 곧 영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도민의 생명과 안정이 중요합니다. 또 이 도민의 생명과 안정이 대한민국의 안전입니다. 그래서 이 경색되고 있는 남북관계에 있어서 이 전단 살포 행위는 철저히 봉쇄하고 원천적으로 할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행정력을, 공권력을 집중하겠습니다.